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 존경하는 정원 이사장님을 비롯해서 전체 교직원들을 이렇게 한자리에 아, 모이가, 모이기가 쉽지 않은데 오늘 다 이렇게 모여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아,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그동안 아, 우리 주변을 둘러싸고 있는 환경은 많이 변해왔습니다. 산업 패러다임도 많이 변화되어 있었고 또 교육 패러다임도 질적으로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아, 이러한 외부 환경 변화에 발맞춰 가지고 어, 내부적으로도 구조조정을 해야 된다든지 학과 리모델링을 해야 된다든지 아, 이런 활동을 통해서 꾸준히 경쟁력을 키워가야 할 필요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오늘 이러한 그 변화 불가피성을 모두 고려해, 고려해서 어, 새로운 미션 체계, 또 새로운 비전 체계를 정립하고 여기에 합당한 전략 목표, 전략 방향을 세워서 여기 모인 모든 구성원들이 모두 이를 공유해서 여기에 목표를 맞추고 행동을 통일해 나가고자 하는 바람으로 이 자리를 만들었습니다. 이천이십 년도 전략 목표인 교육 만족도 최상위, 취업률 팔십 퍼센트 이상, 그리고 대학평가 상위 십오 퍼센트는 그저 멀리 있는 목표가 아닙니다. 제가 보기에는 조만간 이천이십 년도까지 안 가도 저희 대학은 충분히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고 이렇게 자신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가집계가 됐습니다만은 건보 기준 저희 대학 취업률이 약 육십육 퍼센트 정도 되는 것으로 지금 가집계가 되고 있습니다. 아, 요즘에 이제 경기 불황을 감안한다면은 저는 굉장히 높은 수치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전국 대학, 전문대학의 평균 취업률이 약 육십 퍼센트고, 어, 방금 이규 전문대학 협, 협회장님도 금년도는 취업이 굉장히 어려웠다. 전반적으로 어, 작년보다는 취업률이 많이 떨어질 것이다. 아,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아, 그래서 어, 그런 것들 종합해 본다면은 금년도는 전국 평균이 육십 퍼센트에 미치지 못할 걸로 어, 이렇게 본다면은 어, 이 취업률 면에서 봤을 때 저희 대학은 어, 중상위권으로 어, 성큼 다가선 게 아닌가 하는 뭐 그런 생각을 감히 해봅니다. 어, 이러한 결과는 어, 여기 계신 모든 교직원 여러분들이 모두 최선의 노력을 다해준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어, 이 자리를 빌어서 그동안의 노고에 대해서 깊이 치하를 드립니다.
어, 지난번 총장 세미나에 갔을 때도, 어, 그 나승일 차관하고 전문대학 정책과장이 나와서 주제 발표를 했습니다만 그 요지를 보면 앞으로, 어, 전문대학이라는 것은, 어, 고등직업교육의 중심기관이고, 어, 그것을 구체화하기 위해서 핵심 과제로서 가장 중요한 것이 앞으로 특성화를 하겠다. 아, 전문다, 어, 전문대학 특성화를 약 백 개 교를 해서 거기에서 연간 약 십오만 명의 핵심 산업 인력을 양성해내고 그로 인해서 현재의 육십 퍼센트인 평균 취업률을 팔십 퍼센트까지 끌어올리겠다. 이런 그 교과부의 하나의 전략 목표를 얘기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어, 교육부도 예산 당국으로부터 대학에 지원할 그 예산을 배정받아야 되는 입장이고 또 청와대라든지 국회라든지 여론으로부터 지지를 받으려면 목표를 명확히 세워야 하는 그런 처지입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현재의 취업률을 육십 퍼센트에서 이천십오 년도에 칠십 퍼센트, 이천십칠 년에는 팔십 퍼센트까지 끌어올리겠다는 것이 이제 교육부가 정책 상품으로 기획해서 내놓은 작품이 아닌가 제 나름대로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이런 점을 본다면은 앞으로도 대학의 평가라든지 또 대학 지원 기준에서 취업률이 차지하는 비중은 매우, 어, 높다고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어, 이 얘기가 다소 길어졌습니다만 마지막으로 모든 교직원분들께, 에, 오늘 하는 그 이천이십 비전 선포 내용을 잘 숙지해 주시고 또 모든 교직원들이 목표를 향해서 한마음으로 매진해 주실 것을 당부드리면서, 어, 인사 말씀에 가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